여기에 뭐가 하나 더 있었는데, 체육관이? 어? 아, 오빠, 나도 트레이너 데뷔했어. 아, 응, 마호짱이었나? 몇 번인가 본 적 있는 여자아이가 말을 걸었다. 헤헤, 언제나 히카리 언니랑 싸우고 있었지? 졌지만. 어, 어, 맞아. 저기, 나랑도 배틀하자. 나 꽤 모두에게 이겼다고. 나 좀 강해. 간다, 오빠. 오니짱. 가라, 치케프. 지드 태클. 또밥새끼. 에? 강해. 쭉 몰래 특훈했었는데. 그렇지만 마지막에 히카리 언니에게 이긴 거 우연이 아니었던 거구나. 에, 열심히 했네. 고마워, 아리가또. 아, 그런데 지불해야겠네. 우행, 받는 경우가 더 많았는데. 아, 에, 한 일? 응, 그런 건데 괜찮아. 좋아. 하고 싶어. 해보고 싶었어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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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? 마, 맞아. 아, 굉장히 기분 좋았어. 아, 마오짱 또 언제라도 상대해줄게. 좋아. 그치만 지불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고. 아, 응, 그렇네. 어? 여기 뭐야? 여기 옆길이 있어. 어, 저 가면 쓰네. 쟤네들 뭐야? 여기는 옛 트레이너 지원시설. 지금은 출입 금지야. 에, 그렇지만 들어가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은데. 남자는 들어갈 수 없다고? 신경이 쓰인다. 안에 트레이너도 있었을지 모르고. 내가 개인적으로 이 안에 일을 알고 싶다. 어떻게든 들어갈 방법이 없을까? 응? 저기 뭐 위로 가면은 뭐가 있어? 해바라기? 뭐야, 지금 임무 중인데 말을 했다. 어? 토토로짱이다. 어떻게 변화하고 있었어? 쉿, 조용히 해. 실은 눈치채고 말을 건 거 아니야? 아, 아니, 어딘가에 들어갈 만한 곳 없을까 해서 뒤쪽으로 와봤더니. 에? 당신도 여기를 조사하러 온 거구나. 그렇구나. 조사라고 하면 조사인데 그보다 얼굴이 빨간데 괜찮아? 빨갛지 않아. 조용히 해, 토토로짱. 소리가 커지고 있어. 여기에 들어가고 싶은 거지? 유감이지만 정면 이외에 들어갈 수 있는 장소는 없었다. 협력하자. 어느 정도의 위험도 신경 쓰지 않는 사람, 그런 사람이 필요했다 이건가? 가자. 확실히 정면 돌파지만 무력은 아니야. 나한테 맡겨줘. 에잇! 뭐 이 정도려나? 오, 오, 나 변신시켜줬어. 야, 요술공주인데? <laughs> 이것이나? 역시 인술인가? 현지 조달의 변화라서 이게 한계지만 뭐 잘 되겠지. 인술이란 거 굉장해. 그러면 갈까? 나는 이대로 갈 수 있으니까. 오, 잠입 취재. 무슨 용건이신지. 센트럴로에서 조사 임무로 왔습니다. 그렇게 말해버린다고? 이쪽은 폐허일 텐데 지금은 어떻게 쓰고 계신지 내부를 살펴봐도 괜찮을까요? 좀 기다려주세요. 뭔가 이야기하고 있다. 연락하기 전에 상대로부터 연락이 온 것 같다. 네, 두 명 모두 알겠습니다. 그럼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들어오시죠. 안으로 아무 문제 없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들어가시죠. 안으로. 감사합니다. 괜찮을까?
뭐하는 곳이야 여기? 으, 뭐야 이 냄새. 낡은 건물의 냄새에 섞여 뭐라고도 할 수 없는 비릿한 냄새가 섞여있다. 문을 문을 닫은 거야? 열쇠가 걸려있는 특수한 형상으로 어떻게 할까? 잠겼네. 아무쪼록 편하게 있어주세요. 두 명을 환영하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환영합니다. 머지않아 대표님이 오십니다. 어서 오시길. 당신 강해 보이네. 그분도 기뻐하실 겁니다. 하하하, 잘 오셨습니다. 설마 하니 토토로님이 와주실 줄이야? 엄청난 행운. 스타 트레이너 아야씨까지 함께일 줄이야. 의외입니다. 어, 스타 트레이너인가봐. 그럼 우선은 이걸 보... 지금 뭘 하려고 했죠? 움직이지 말아주세요. 오, 닌자 술법으로 바로 뒤로 싹 갔나봐. 그걸 보면 어떻게 됩니까? 대답해주세요. 오라 최면! 예? 아, 그건가봐. Time stop, time stop 그런 장치인 것 같아요. 하하하, 멍청하긴 보지 않아도 된다고. 너희들의 뇌에 직접 지령을 흘려넣었으니까. 이걸로 너도 저쪽 아이도 나의 꼭두각시다. 야호, 토토로랑 그 토토로랑 할 수 있어. 에? 난 아무렇지도 않은데. 썩을려니 위협이나 해대고 이게 뭐 됐어. 좋아, 너희들 이 녀석들에게 가르쳐줘라. 여기가 어떤 곳인지 알고 싶은 것 같으니까. 어서 오세요. 헨타이 교단에. 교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전부 당연. 교주님과 에 하는 것은 우리들의 목적. 매일 변태 조교 즐거워라. <laughs> 빼삐삐삐삐삐삐. 경악이다. 쿠히히 그렇다 구히히. 조금씩 가르친 보람이 있었군. 처녀인 채 변태로 만드는 건 최고다. 에? 처녀? 우리들은 처녀 언젠가 범해주시는 날을 꿈꾸며 노력하고 있습니다. 처녀인 채 변태 조교인가? 꽤 하드한 성벽이네. 열정이 있어서 좋아. 가 아니지. 최면? 토토로짱은 처녀겠지? 저, 저는 아 빨리 대답해라 쓰레기. 저는 처녀가 아닙니다. 야, 마탱이 갔는데 토토로? 웃기지마 이년아. 직쇼. 너 귀엽네. 이름은 뭐라고 해? 아, 저기 훗코입니다. 예, 훗코짱인가. 좋네, 좋아. 물론 처녀겠지? 아, 네, 네, 거짓말은 아니다. 후구히 처녀 처녀 처녀. 자, 너희들 환영 환영해라. 그럼 이 층에서 환영해야 할까? 다들 올라와. 아, 너도 자비를 베풀어 내 장난감으로 써줄 테니까 기뻐하라고. 얼굴이 좋아서 잘 됐구만. 올라가 볼까? 도망치는 쪽이 정답이었을지도 모른다만 토토로를 그대로 둘 수는 없다. 순수하게 위에 흥미가 있었다. 호기심이라는 것은 무서운 것이다. 오우, 엄청 많은데 사람들? 여기 물음표 있다. 아, 처음 뵙겠습니다. 이오리라고 합니다. 나도 그 동료에 너 받았던 바로 직후로. 아, 아무쪼록 아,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이 사람 다리에서 본 사람이다. 아, 아, 너 일단 도망치자. 에? 어째서? 환영회 열어준다고 교주님이. 아, 지금 마탱이 갔네. 자, 그러면 여기 앉아. 이오리 잘 부탁해. 하이, 힘내 이오리.
헨타이 교단에 어서 오십시오. 저는 지난주에 막 들어온 이오리라고 합니다. 두 명을 환영해서 여흥의 댄스를 하려고 합니다. 하하, 이오리 그렇게 긴장하지 않아도 괜찮아. 네, 교주님 그러면 갑니다. 뭘 하고 있는 거지? 아, 이건 차마. 어라, 후코짱 디스크를 숨기고 있네요. 디스크가 아니야. 아, 이게 디스크인 줄 아나 보네. 다행이다. 들키지 않고 끝났다. 그런데 어떻게 된 거지? 환영회 즈, 즈, 즐겁네. 마탱이 갔어요. 자, 도망친다. 어디에 가는 거야? 어? 너, 놓아줘. 중요한 용무가. 어라? 너 혹시 최면에 걸리지 않았구나. 큰일 났다. 변장 인술이 풀렸다. 누구야 넌? 왜 이런 곳에 남자가 너희들 저 녀석들을 죽여버려?